한국의 리틀싸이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.
오빤 강남스타일. 오빤 강남스타일. 강남스타일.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. 커피 식기도 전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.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. 그런 선어해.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. 오빤 강남스타일. 강남스타일. 오빤 강남스타일. 강남스타일. 오빤 강남스타일. 오빤 강남스타일. 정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. 이때다 싶으면 묶었던 머리 푸는 여자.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. 그런 감각적인 여자. 나는 선어해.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. 그런 선어해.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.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.
오빤 강남스타일.
어머머머머, 나는 누군가 했더니 민우였어요.
Hi. Hi. What is your name? My name is Mi- 리틀싸이 민우 황. Nice to meet you.
예, 아, 반가워요.
I love you so much.
예. 이야, 아니 그 이 년 전인가 우리 그 민우 군이 그 스타킹 프로그램 끝나고 입이 터졌다는 소문이 들었는데 이제 영어까지 잘하시는 거예요?
다 드해요.
예?
다 드해요. 이 터진 게 언젠데요?
예.
제가 어, 엊그제 미국 엘에이랑 오렌지 카운티랑 하고 왔더니 어금 적응이 조금 안 되네요.
어. 어디 어디 갔다 오셨다고요?
미국 엘에이랑 오렌지 카운티에서 공연을 하고 왔더니 언어 적응이 조금 안 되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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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귀엽다 수준을 뛰어넘는 어떤 그 아티스트적인 그 필이 나요.
네.
오늘 강호동 씨보다 더 안 떨어요.
예. <laughs> 그야 뭐 당연하겠죠. 예.
좀 많이 컸어요.
아, 그러니까.
어, 저 많이 컸어요.
야, 정말 대단합니다. 아니 그 진짜 우리 그 미국까지 가서 공연을 할 정도면 보통 보통 스타로 뜬 게 아니고 전 세계 슈퍼스타로 뜬 것 같아요.
종미보다는 안 돼요. 떴어, 떴어, 민우.
예. 종민 씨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. 좋겠다.
예.
어, 왜 그래?
저, 저, 어디 어디 가니 어디 가니? 예. 예.
아, 옷 좀 달라고.
뭐. 예.
가만히 있으면 목이
어디 어디야?
아, 자켓, 자켓.
아, 여기 아저씨 갖다 드릴 갖다 드릴게요. 예. 아, 아 이거 찾으셨어요?
그때도 그때도.
예.
아, 버린 거 아니었어요?
버린 거 아니었죠?
예.
아, 버리는 줄 알았는데.
예. 아, 이제 막 이게 슈퍼스타가 돼가지고 이런 거 그냥 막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버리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이렇게 오랜만에 나오니까 스타킹 나오니까 어때요?
오랜만에 만나니까 볼 한번 만지고 싶어요.
어, 볼을. 어떻게 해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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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